야, 막 입 있는 데서 지금 뭐 독을 뿜는지 얘가 장수말벌이에요. 이 애들이 한번 오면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며칠 동안 그 버섯을 따라다닌다고 명절 전부터 이렇게 산으로다가 다녔는데 오늘은 갑자기 토종벌들이 생각나서 토종벌통 있는 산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벌이나 장수말벌들한테 상당히 그 고통을 받고 있을 걸 생각하니까 좀 미안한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제 오늘 산 입구를 들어와서 자, 오르는 길에 이게 보세요. 도토리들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도토리들이 엄청 많이 지금 있습니다. 자, 이제 산은 오르는데요. 여기 보세요. 어우, 도토리가 이렇게 많을까? 여기는 좀 도토리들이 엄청 많고요. 자, 오르는 길이 상당히 이게 좀 심상치 않게 높아요. 바위도 많고, 그래서 이제 그만 벌통 있는 데까지 가는 데는 좀 가파른 데이기 때문에, 아휴, 난리네, 난리. 예? 보세요. 야, 말벌들 난리예요, 난리. 야. 어? 야, 이렇게 오랜만에 왔더니 토종벌들이 난리가 났어요. 한번 이제 제가 때려 잡아야 돼요. 야, 얘들은 명절도 안 세나? 말벌들이 왜 이렇게 걱정을 부려가지고 우리 토종벌들을 이렇게 괴롭히나? 어휴. 여기도 그러네, 여기도. 여기도 얘들 아주 등살에 우리 토봉이들 아주 난리네. 응? 막 그냥 화분도 막 들어오고 하는데 얘들 왜 이래 와가지고. 자, 이제 추석을 제가 차례를 지나고 이렇게 왔더니요, 일하는 모습들인데요. 지금 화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벌들이 지금 얘들이 상당히 지금 혼란스러워요. 말벌이 엄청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라와 가지고 좀 몇 마리를 좀 잡았거든요. 이런데요. 야, 근데 화분이 노란 게 많이 들어오고요. 빨간 화분도 들어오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자, 아주 대단합니다. 자, 굉장히 지금 혼란스럽거든요. 얘들이 지금 말벌들이 지금 많이 와가지고 말벌을 지금 공격해가지고 지금 잡고 있는 상태들이거든요. 그래요. 저 밑에도 좀 또 둥그렇게 뭉쳐 있는 데는 말벌들은 지금 하나씩 묶어갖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얘들은 보세요.
자, 엄청 혼란스럽죠? 말벌들 때문에 아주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얘들. 화분 막 가지고 들어오는 애들도 있고, 뭐 일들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와가지고 들볶는 거예요, 지금. 아, 얘들은 지금 말벌이 이 안에 들어있어요. 말벌이 어떻게 들어있느냐 하면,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잘 놓지는 않아요, 얘들은. 어이구, 뭐니나 이리 와. 안 와요. 근데 말벌 이 안에 들었죠, 예. 그래, 지금 말벌을 지금 붙들어 가지고 죽이고 있는 중이에요. 아, 얘들 뭐 군사 많은 애들은 대단해요. 이야, 여기가 제일 많네. 말벌 봐, 이거. 응? 어쩔라고 그러는 게 이거. 얘들 아주 그냥 우리 토봉이들을 그냥 사가지고 그냥 훈련시키나? 이야, 이거 큰일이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예. 화분 막 가지고 들어오는 거. 이거 보세요. 빨간 거, 막 노란 화분 발라가지고 들어오고, 지금 빈몸으로 들어오는 애들은 이제 꿀을 가지고 들어오는 애들이거든요. 아, 이런데 말벌들이 너무나 귀찮게 하다 보니까 얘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노란 것들이 다 화분이에요. 화분. 응? 화분이 일리 다 막 떨어졌어요. 얘들이 아주 얼마나 들붙겠는가? 어? 야. 화분이거든요. 화분 가지고 들어오다가 말벌들하고 싸우느냐고 다 이렇게 막 떨어졌어요. 아유. 자, 이거 보세요. 야. 봄벌이 움직이는 것보다 지금 현재 움직이는 게 지금 더 많아요. 왜 이제 봄벌보다 양이 많으냐 하면은요, 보면은 이제 그 벌들이 이제 새끼를 그 길러서 분봉도 나고 이제 한 차례에서 5차례까지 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숫벌들은 아무 쓸모도 없어요. 이상한 생각만 하는 아이들이고, 이제 꿀만 먹어치우고 하다 보니까 꿀 양도 이제 그 늘릴 수도 없고요. 이리 하다 보니까 보면은 이제 물어오는 꿀들은 분봉 날 때 먹고 나가고, 또 숫벌들이 먹어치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차는 꿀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일벌들이 전부 여자들이에요. 여자벌들이 이제 7월달 정도 손자분봉이 나게 되면은 숫벌들을 다 내쫓습니다. 한 마리도 없이 다 내쫓아요. 숫벌들은 어디로 가는가 저한테 보고도 안 하고 가더라고요. 다 쫓겨난 상태에서 가을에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면 분봉 날 일도 없고요. 숫벌들이 먹어치우는 양도 없고 하기 때문에 꿀이 차입니다. 그런데 장수말벌이라든가 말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제가 장수말벌을 한 마리 이제 잡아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를 할 것이고요. 벌통 두 개를 내부를 한번 여러분에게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장수말벌이에요. 장수말벌. 요. 응? 요. 장수말벌인데요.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얼마나 큰가. 응? 요. 막, 입 있는 데서 지금 뭐 독을 뿜는지, 얘가 장수말벌이에요. 이 애들이 한번 오면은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온 벌통을 그냥 다 망가뜨리거든요. 근데 등검정 말벌 요런 거는 와도 큰 문제가 없는데 얘가 나타나면 문제가 돼요. 얘가. 어? 이거 날개를 제가 잡았거든요. 이놈이 나타나면 아, 볼장 없어요. 아이고, 얘가 오기 시작을 했네 또. 에? 저 아래 있는 벌통도 얘 때문에 아주 망가졌는데, 아, 이후에를 또 어떻게 찾아왔대요? 아, 이거 큰일 났네. 보세요. 에? 천지 차이죠? 뭘 막 그냥 이루 막 씻고 뭘 막 난리가 났어요. 응? 이제, 응? 뭐 씻고 난리가 났어요. 얘들은 그냥 내비두면 안 돼요. 얘들은 그냥 모조리. 이거 보세요, 이거. 아우, 뭐 그냥 봄에 뭘 이렇게 활동하는 것보다 요즘 활동하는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뭐 그냥, 아유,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도대체가. 예? 지금 이제 화분이 많이 들어오고요. 꿀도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저 들꽃이라든가 야생화, 이런 것들에 이제 꿀을 모아 오는데요. 야, 보세요. 화분이 들어오는 거 보시고요. 그런데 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가지고 밑으로도 내려와 있고 이런 데로도 막 사방 다 내려와 있어요. 자, 다 때려잡아야죠. 자, 이거 봐요, 이거. 어? 벌이 지금 가을에 일하는 거 보세요. 얼마나 많이 지금 저 활동들을 하는가. 어? 얘 지금 저 가을에 일하는 모습이에요. 이야, 굉장하죠? 밀고 막 그냥 난리가 났어요. 응? 서로 그냥 막 먼저 들어가려고 난리예요, 난리. 아우, 아후.
이야, 대단하네. 이야, 아, 굉장하네, 굉장해. 오, 대단하구만. 자, 너도 한번 열어보자. 아, 있지. 아이고, 말벌들 때문에 고생 많이 했지. 아, 그동안 못 나와가지고, 못 와봐가지고 그런데 한번 뒤져보자. 미안이야. 자, 너들은 어떻게 정리가 어떻게 되어 있을까 한번 보자. 야, 이 벌통 안에를 이렇게 뒤져보니까 그냥 바람이 슉슉 나오네. 야, 그러니까 얼마나 얘들이 바람을 내뿜는 거야? 네, 이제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올라왔던 그 토종벌 통들이 이 한산에 한 8통이 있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여기는 뭐 많이 놓을 수도 있는데 8통 이상을 놓으면은 이제 꿀이 얼마만큼 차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 8통만 있습니다. 그런데 벌들이 지금 생활하는 모습이 상당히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요. 오늘 그 오랜만에 왔더니 말벌들한테 이렇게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잘하고 지금 이제 하산을 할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 인사드리고요. 채밀할 때까지의 영상을 여러분에게 이제 낱낱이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